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성경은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머물렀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이 넘게 애굽의 노예로 살았던 것을 생각한다면 이 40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였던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신할 그 신을 만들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신앙을 끊임없이 도전하고 우리를 시험하는 불신과 자기 중심성이라고 하는 바로 이 시험의 문제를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동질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아닌 정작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에게 이 문제, 지금의 상황의 책임을 떠넘기기를 원하는 마음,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 입은 사람을, 내 앞에 있는 누군가를 원망하고 그의 책임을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상황을 주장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내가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의 그 기도 응답이 더디어지는 것만 같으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긴 것은 바로 자기 중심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면서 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말라고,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제쳐놓고 자신들 입장에서 자신들을 위하여 신을 만들고 그 신을 제사하며 그리고 그 신 앞에서 이처럼 뛰놀고 먹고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을 만들고 자신을 위하여 예배하고 자신을 위하여 봉사하고 자신을 위하여 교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이러한 자기 중심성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돼요. 하나님이 아닌 내 입장에서 내 생각과 내 욕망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 역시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절하고 그것 앞에 제사하고 그것 앞에 먹고 마시며 뛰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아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며 그것을 자신들을 인도한 신이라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기 중심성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이에요. 자기 중심성의 신앙은 결국 그 위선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놓고 오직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몸부림친다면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지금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생활, 하나님 중심적인 예배생활, 하나님 중심적인 섬김과 봉사, 하나님 중심적인 교제를 하고 있는지를 항상 살펴봐야 돼요. 오늘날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지도자들이 진정 교회를 위하고 성도를 위하는 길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행하고 가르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 백성들을 위하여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유익도 포기하면서까지 그 백성들을 위하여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지도자, 우리의 지도자들이 바로 그런 지도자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